주한미군 주둔과 철수, 냉정히 바라본 장점과 단점을 말하겠습니다. 주한미군 이야기, 종전선언, 전작권은 많이 다뤘는데 오늘은 주한미군 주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것과 철수하는 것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주한미군이 주둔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이 댓글로 의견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주한미군이 주둔하면 장점이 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북한으로부터의 보호가 장점일까요? 중국으로부터의 보호가 장점일까요? 일본과 분쟁 격화를 막는 역할이 장점일까요? 한국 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이 장점일까요? 동아시아 군사 분쟁을 막는 역할이 장점일까요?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북한으로부터 보호, 보호란 말이 거슬리시나요? 맨날 지켜준다고 미국 대통령부터 하는 말이고 어제도 오늘도 한미동맹이 거론될 때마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그러므로 보호비라는 단어를 트럼프가 당당히 썼습니다. 그럼 왜 미국이 이런 표현을 서슴없이 할까요? 한 장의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죠. 김무성 당시 새누리당 대표 시절 사진입니다. 너무 고마워서 고마움을 표현하기 위해 업어주었다고 하더군요. 이벤트가 아닌 진심이 느껴집니다. 뭘 하든 미국을 이리 떠받들어주는 분들이 그 오랜 기간 정권을 잡았으니 미국이 한국을 그리 대하는 것이 당연하겠죠. 보호를 받는 주체는 공격하는 주체보다 현저히 약해야 하고 일방적인 공격에 속수무책인 경우를 말합니다. 위험으로부터 아이를 보호한다는 말과 같은 개념의 보호란 말을 듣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이 북한에 일방적으로 열세일까요? 북한이 핵을 지녔으니 열세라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상하죠. 우리 군대 주요 전시작전은 북진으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아직도 방어만을 위한 작전 체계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는 방어 개념 작전이 주였는데 이천 년대부터 점차 공격 위주로 바뀌어서 지금은 전쟁 발발하면 제칠 기갑사단을 필두로 진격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집하고 방어하는 것이 아니라 밀고 올라가는 작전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북한이 신경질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떠올리면 누굴 공격하려 무기를 사고 개발하냐고 하죠. 또 남한에 전쟁 노름을 하지 말라고도 하죠.
북한 얘네도 이제 스스로 아는 거죠. 북한군이 대규모로 훈련했다. 이런 뉴스 들은 게 언제인지 기억나시나요? 전시성으로 펼치는 방사포 집중사격이나 미사일 발사 외에는 그런 소식이 없습니다. 특히 공군 전투기 훈련 소식은 끊긴 지 제법 오래되었고, 심지어 우리 공군이 북한 공군 발진에 맞추어 대응 발진하는데 그런 경우도 사라진 지 제법 오래되었습니다. 바꿔 말하면 막대한 비용을 요구하는 이런 군사훈련을 할 여력도 없다는 것이죠. 하다못해 기갑사단 이동이나 전술훈련을 위한 대규모 군병력 이동도 우리 첩보망에서 사라진 지 제법 됩니다. 북한군은 알려진 대로 식량 보급받는 게 부족해 자체 조달합니다. 그런 군사수가 백만 명이면 무엇을 하나요? 미국이 말하는 북한으로부터의 보호는 그래서 말이 되는 소리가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주한미군 주둔 목적이 북한으로부터 침략을 억제하고 방어한다. 그렇게 한미 상호 방어조약에 명시되어 있어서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고, 그래야 방위비를 더 받을 수도 있죠. 지금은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장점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중국으로부터 보호일까요? 이 문제는 참 맹점이 있습니다. 미국이나 중국이나 자신들 본토가 아닌 전쟁터가 한반도면 크게 개의치 않고 싸웁니다. 그 조건이어야 싸운다는 것이죠. 중국하고 한국하고 해상에서 함대함 혹은 함대공 전투가 벌어져도 미국은 참전 안합니다. 오로지 중국군이 한국 땅을 밟을 때 참여합니다. 그러면 중국군이 한국 땅에 쉽게 착륙할 만큼 세계 군사순위 육 위인 한국은 놀고 있을까요? 세계 최고라는 미국제 전투기나 무기들은 장난감인가요? 우리 특수전부대나 기갑부대는 어느 군사매체가 평가해도 삼 위에서 사 위로 평가받습니다. 난센스죠. 중국이 핵으로 공격하면 미국이 핵으로 반격해준다. 이것은 거의 잠꼬대 같은 이야기고요. 한국에 핵 떨어진다고 중국에 핵 공격하면 중국이 미국에 핵을 쏠 텐데 미국이 그런 미친 짓을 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중국으로부터 보호도 장점이 되진 못합니다. 그리고 핵 떨어진 뒤에 반격해주면 무엇을 하나요? 의미가 없죠. 오히려 중국과 적대관계가 되지 않는 것이 전술적으로 안전에 더 유리하고 비용도 적게 들죠. 그럼 다른 장점을 또 볼까요? 일본과 분쟁 격화를 막는 역할일까요? 이 말은 최근 미국 국방부 장관 에스퍼가 한 말이죠. 작년 무역보복 때 미국 태도를 보면 말이 안 되죠.
더구나 독도훈련에 시비를 걸던 미국 아닌가요? 일본이 역사를 왜곡하고 교과서로 신사참배로 한국을 도발해도 단 한 번도 미국은 뭘 한 적이 없죠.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 독도훈련은 문제 삼은 것이 미국입니다. 그럼 미국이 말하는 한일 간 분쟁 완화는 한국을 눌러 완화한다는 그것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군이 주둔한 장점 중 하나가 한국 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일까요? 이 말을 하는 사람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 하는 사람은 국내 민주주의 탄압은 절대 이야기하지 않고 오로지 공산당으로부터라고 말을 합니다. 실제 한국 통치권자에게 한국민이 자유와 인권을 억압을 당할 때는 침묵하는 주한미군이 민주주의를 수호한다? 이것도 그야말로 개소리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민주주의 수호의 기본 개념이 국민 행복권과 집회 결사의 자유, 정치적 자유인데 그런 걸 다 말살한 정권이 쿠데타로 집권하고 그런 억압을 할 때 불구경 하듯 했죠. 여러분이 보기엔 어떠신가요? 당장 눈앞에 민주주의 파괴범엔 관대하고 말 잘 듣는 하수인이어서 괜찮고 국경 밖에 있는 공산당을 막는 것이 민주주의 수호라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밥을 안 먹으면 굶어 죽어가는 이에게 밥을 먹도록 해줘야지 밥을 못 먹게 하면서 먼 미래의 꿈을 이야기하는 것과 다름없죠. 마지막으로 미군이 주둔하는 장점이 동아시아 군사 분쟁을 막는 것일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는 오지랖이죠. 어차피 한국이 동아시아 군사 분쟁에 앞장설 나라도 아니고 동아시아 분쟁에 휘말리는 걸 원치 않으니 주한미군은 한반도 외 군사작전에 투입하면 안 됩니다. 동아시아 군사분쟁은 어차피 주한미군과 별개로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으로 결정됩니다. 주한미군이 있기 훨씬 전인 십구 세기에 이미 그런 전략을 미국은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와이를 비롯해 괌, 사이판, 필리핀을 미국령으로 만들고 지키고 있는 것이죠. 그럼 뭐 장점이 하나도 없을까요? 있긴 하겠지만 굳이 찾아서 만들어내자면 안정감이겠죠. 든든함이라고 해야 할까요? 미국에 의존하는 분들이 이런 느낌을 아마도 많이 가지시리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장점이라 볼 수 있는 것에 장점이 아닌 이유를 말해보았는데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단점도 함께 생각하면서 말해볼까요? 아무튼 북한으로부터의 보호, 중국으로부터의 보호, 일본과 분쟁 격화를 막는 역할, 한국 민주주의를 지키는 일, 동아시아 군사 분쟁을 막는 역할, 이런 주장이 다 허황된 주장이다. 제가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참, 무역을 말하는 분이 계실 텐데 인도, 베트남 등 미국과 동맹이 아닌 국가들 미국의 물건 잘 팔고 있습니다. 미국 동맹이라 해서 특별히 관세를 우대하거나 공산당 이슬람 국가라서 불이익을 받거나 그런 것 없습니다. 무역에선 그냥 교역국입니다. 수틀리면 동맹이고 뭐고 관세 폭탄 때리고 큰 이익이 보이거나 약한 모습 보이면 이유를 만들면서 중국이나 이란처럼 제재하죠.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단점도 함께 생각하며 말해볼까요? 단점으로 무엇이 있을까요? 주한미군이 주둔하면 한국의 단점이 되는 것. 이런 아들이 있습니다. 제가 자식 이야기를 잠깐 할게요. 제 아들 이야기는 아닙니다. 엄마, 나 저거 사주세요. 저거 사려는데 돈 좀 주세요. 아빠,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아무래도 부장님이 나 싫어하는 것 같아. 엄마가 대신 좀 해결해줘야지. 내가 어떻게 해요? 여자친구가 자꾸 헤어지자는데 엄마가 설득 좀 해주면 안 돼? 매사 부모에게 의존하는 이런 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의 나이가 삼십입니다. 군대도 갔다 왔고 직장도 다니는데 그렇습니다. 사회에서 보기엔 멀쩡한 젊은인데 실상 부모가 뭘 해주지 않으면 제 힘으로 뭘 할 수 없는 젊은이죠. 이런 모습을 자랑스러워하고 당연시하는 분들은 없겠죠. 이런 모습을 한국이 못 벗어나는 것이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가장 큰 단점 아닐까요? 그런데 이런 모습을 자랑스러워하는 세력이 있고 굳이 숨기지도 않습니다. 이들은 주둔방위비를 올려달라는 만큼 올려주기를 원하고 그런 의견에 어떤 이유도 없으며 전작권 반환은 기를 쓰고 반대하고 종전선언으로 평화를 추구하는 것조차 반대의 모습을 보이는 세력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누굴까요? 퀴즈입니다. 누굴까요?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일본 무역보복 때 일본을 나무란 적이 없고 한국 정부를 맹비난하고 야단쳤던 세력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